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사람 일은 모르는 거야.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차박이기 때문에 물론 그럴 일은 없겠지만 네, 떠납니다. 완전 간편하게 이번에야말로 진정한 차박 여행이 될 거예요. 그죠? 우리가 오늘 떠날 곳은 바로 강원도 속초 느낌 바닷가 쪽으로 바다 차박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원래는 동해로 한 달 살기 하는 부부가 있어서 좀 만나볼 겸 그쪽으로 이제 가려고 했는데 급기하게 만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원래 계획대로 그냥 뭐 맛있는 거 먹고 속초 쪽에서 맛있는 거 먹고 잠만 딱 스텔스 차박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둘이서 떠나는 거라 그지? 떠날 수 있을 때 떠나라. 빠밤.
와우, 대관람차가 원래 있었어?
다시 오른쪽으로 갈까요?
오른쪽 좌측. 오른쪽?
왼쪽으로 갈까요?
왠지 오른쪽으로 가야 더 기네.
그치? 뭔가 왜요? 사람 아직도 많네요.
뭐 휴가철이니까.
와우. 그러니까.
바닷가 이렇게. 아, 우리 요런 데서 세웠나 보다. 지난번에 예전에, 그지?
어, 화장실이 있나 근데?
아, 우리 요런 데서 했는데.
화장실은 없나? 여기는 화장실 아닌가?
그러니까 여기는 전망대.
그리고 전망대 이렇게 올라간 데가 있어?
아, 여기 맞네. 자리가 없겠다.
여기 자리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 자리가 아닌가?
이야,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영금정의 집 여기를 말했던 것 같아. 여기 다 하고 있네. 여기는.
뷰가 딱 좋은데. 여기에 이거 여기 딱 들어가면 딱 좋은데. 우리는 여기. 그래도 여기 나름 나쁘지 않아. 괜찮아.
그러면 그러는 걸 가정하고 의자 깔고.
안 와. 그러니까 밖에서 사와서 튀김 같은 거.
근데 시작하니까 그지?
<laughs> 아유 여보 시간이 많은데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아하. 헐, 살아있어. 대박. 나 이런 거, 어머, 나 너무 날것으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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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활어회다. 이것이야말로 활어회다. 헐, 너무 잔인해. 못 먹겠어. <laughs> 못 먹겠어. 이야, 인간이 제일 잔인해. 그치, 인간이 제일 잔인한 거야. 그치? 어때? 맛이 어때?
맞아.
맛있어? 확실히 맛있어?
쫄깃해. 응, 쫄깃해. 싱싱하고.
오.
<laughs> 이 상태로 왔는데 싱싱하지 않을 리가 없지. <laughs> 이게 진짜 활어지.
수원에서 직장 생활하는데 회 더럽게 저번에 한번 회는 안 주고 이상.
와갖고 먹자.
어, 맞지, 맞지, 맞지.
숙박해 아끼는 요즘에는. 근데 사장님 이런 게 진짜 활어지. <laughs> 이게 진짜 활어지.
저 지금 닦을까?
걸어가지?
지금 닦아야지.
아이고, 저 차 뒤에 세워놨어.
아씨. 아, 일행인가 보다. 그래서 맡아놓은 건가 봐. 그지?
운전할 준비를.
It was a cloudy day, stuck in a traffic jam, swamped on a busy street. Now it's feeling like a clam. Already on the edge, just time on the rise. The driver smiles at me and say, oh, life could be so simple, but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put your son on replay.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 and drift in the sky. Things never fit to place if you stay so uptight. Just drop off your pretense to me and right. So when you get
야, 너무 시원하다. 바닷바람이 여기 확실히 더 시원하네, 도시보다, 서울보다, 그지? 야, 너무 좋다. 여기 앉아봐, 여보. 시원해. 그러니까. <laughs> 사와. <laughs> 와, 너무 좋은데? 여기 근데 그런 벌레도 없다. 그지?
맞아.
그러니까 모기도 없어. 너무 좋아. 모기도 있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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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깜짝.
나는 신발이 벗겨질까 봐 조금 싫어.
신발을 그럼 벗어. 나방, 벌레야. 어머, 깜짝이야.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가 갑자기, 어머머머. 누구니? 그러게. 주인, 갑자기 여기 뒤에. 안녕. 유유히. 미안해, 여보. 혼자 쓸쓸히. <laughs> 아우, 깜빡했지 뭐야. <laughs> 징그러운데? 헐. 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 우와.
고리 걸어놓으라고.
뭐?
응.
치워, 그러면. 어, 밥을 먹고 커피를 먹어야 되지 않겠어? 느지막이.
근데 한번 나.
그다음에 델피노. 2박은 숙박으로. 너무 더웠어. 한숨도 못 자셨지. 아주 너무 더워서.
더워서.
아직은 더워. 아, 잘 때는 너무 더워서.
가는데 저렇게.
델피노. 아, 울산바위가 보여야 됐었는데. 아니, 여기 원래 쫙 가운데에 저기 봉우리가 있다고.
비가 너무 쏟아져.
아니, 왜 이렇게 비가 오냐고. 장난하나? 아이씨, 이걸 써 말어. 아, 뜨끈하지.
에휴, 정선이랑
아, 뜨거워.
왔어야 되는데.
진짜? 나 목마른데. 연로한 라우란. 움직이지 않고. 자리를 먼저 잡아야 돼요. 뭐 빨리. 창가 자리가 없지. 빨리 앉아.
저기? 저기 아니다.
저쪽으로 가야지. 감자빵과 크로와상을 웬일로 먹어봅시다. 생전 이런 거 안 먹다가, 그치? 이런 데 와서야 먹.
청국장이 더 작아가지고. 아니, 괜찮아, 맛있어. 네가.
뿅.
이렇게 우리는 2박 3일, 아이고 씨. 2박 3일의 알찬 휴가를 마치고 돌아갑니다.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띠로리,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우리의 차박. 여름날의 마지막 차박이었습니다. 차박 and 숙박. 잘 쉬고 잘 먹고
직진 신호시 좌회전 가능.
건강을 항상 챙겨야 돼요. 건강하게 항상 건강을 유의하시면서 9월에도 추석에 차박이 잡혀 있으니 많은 기대, 관심, 조떼 2R.